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천우정입니다. 요즘 마스크 없이 밖으로 외출하는 거 상상도 하기 힘드시죠? 밖에서는 우리가 마스크를 쓸 수 있는데 집 안으로 돌아왔을 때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을 수도 없고, 그렇다면 집안의 공기 관리 하셔야 될 텐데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더군다나 미세먼지다 황사다 또 몰려올 때면 걱정이 되는 게 우리들의 마음이잖아요. 공기청정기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떤 걸 해야 될지 비교해봤는데 어렵다 하셨던 분들은 오늘 애터미 공기청정기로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좀 한번 볼까요? 제 키가 170 정도 되는데요. 제가 딱 일어섰을 때 허리보다 조금 올라오는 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높이가 있다 보니까 75제곱미터, 그러니까 아파트로 생각을 해보면은 30평대 아파트 거실을 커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높이가 있다 보니까 왠지 좀 투박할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예 쉐입이 굉장히 곡선 쉐입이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떨어져서 보기에도 편안해 보이실 거고요. 컬러조차도 화이트 컬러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집이 어떤 가구를 만났든 어떤 컬러를 만났든 간에 인테리어도 해치지 않으면서 포인트로 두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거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반했던 거는 아래쪽이에요. 버튼을 누르시면서 컬러 모드를 바꿀 수 있는데요. 컬러 테라피 효과까지도 느끼실 수 있으세요. 밤에 깜깜하게 해두고 이거 하나 켜두시잖아요. 내 마음의 평안을 컬러를 통해서 느껴보실 수 있는 기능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팁을 드릴게요. 아예 벽에 바짝 붙여서 구석에 밀어넣는 공기청정기가 아니고요. 간격을 좀 두시고 설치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좀 자랑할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오늘 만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조작하는 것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보면 큼직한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으세요. 굉장히 직관적인 모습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나는 기계치예요. 이렇게 만지는 거 잘 못해요 하시는 분들도 너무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다이얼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고 난 다음에 보시면 7가지 모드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주무실 때 쓸 수 있는 수면 모드, 터보 모드, 오토 모드, 그리고 스마트 기능의 AI 모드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풍량도 1, 2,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써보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 AI smart care 센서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스마트하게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성능까지 기능을 더해드렸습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를 통해서 4A 4가지의 센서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먼지 센서, 냄새 센서, 이산화탄소 센서, 온습도 센서, 이렇게 4가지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먼지 센서가, 그리고 저 같은 주부들은 요리를 하다 보면은 생선 구울 때 그 냄새들, 찌개 끓일 때 그 냄새들, 이렇게 냄새가 날 때는 냄새 센서가 AI 모드를 해놨을 때 자동적으로 공기 정화에 도움을 드립니다. 네, 혹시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공기청정기를 켜뒀는데도 불구하고 아, 졸린 것 같은데, 아, 머리가 아픈 것 같은데, 공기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런 경우 있으시죠? 그럴 때는 이산화탄소를 의심해 보셔야 하는데요. 이 앞에 보시면은 이산화탄소가 가득 찼을 때 센서가 켜지게 됩니다. 그럴 때는 환기를 시켜주는 거를 권해드릴게요. 공기청정기를 선택하실 때 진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필터죠. 내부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 아예 하나가 아니라 위아래로 두 개의 팬이 있고요. 두 세트의 필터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설거지를 할 때도 한 명이 설거지하는 것과 두 명이 같이 설거지하는 것의 속도가 굉장히 다르겠죠. 마찬가지입니다. 공기 정화를 빠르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1단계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극세 프리필터입니다. 일단 1단계에서는 큰 먼지를 잡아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머리카락이라든지 반려견의 털이라든지 눈에 보이는 큰 먼지들을 걸러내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관리도 굉장히 편안해요. 그냥 쑥 뽑아내셔서 물에 살살살살 씻어서 살짝 닦아서 말려서 다시 넣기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관리가 편안하실 거예요. 네, 바로 2단계는 애터미 탈취 필터입니다. 일반적인 냄새뿐만 아니라 새집 증후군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암모니아 등도 여기서 걸러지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3단계가 진짜 중요한데요. 헤파 필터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극초 미세먼지 0.3 마이크로미터, 그리고 나노 입자같이 아주 미세하고 작은 먼지까지도 걸러줄 수 있는 게 바로 3단계 헤파 필터니까요. 이런 기능들도 믿고 선택하셨으면 좋겠네요. 뿐만 아니라 커버를 열고 닫을 때에도 이렇게 자석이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애터미 공기청정기 정말 기능들을 봤을 때는 프리미엄급인데요. 가격은 어떨까요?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저도 주부지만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결국 공기청정기 값도 값인데 필터 가격 때문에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애터미 공기청정기는 이것조차도 감동이더라고요. 필터를 위아래 두 세트를 교환하실 때 드는 비용이요. 세상에. 78,000원. 78,000원이면 두 세트를 위아래로 싹 바꿀 수 있다 보니까 그것조차도 정말 감사한 혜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가 지금 스마트폰을 들었는데요. IoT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을 해서 쓰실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집 밖에 있을 때도요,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끌 수도 있고요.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켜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공기질을 내가 집이 아닌 밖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예 7가지 모드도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한 기능까지도 충분하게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 어떠십니까? 기능은 프리미엄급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도 가격은 합리적으로 낮춰드렸습니다. 더 이상 이제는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터미 공기청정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쇼호스트 천우정이었습니다.